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여러분 지금 지금 빠르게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.
센츠티비님 감
일단은 옆에 계신 분은 비제이 아현님이시고 방송하려고 불렀는데 그 방송하기 전에 몰카를 하나 하고서 넘어가려고 지금 이렇게 하, 방송 켰어요 여러분들. 어, 여기에 이제 앉을 아는 동생은 이제 방송 중인지 몰라요. 모를 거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운전하면서 오고 있는데 또 영상통화로 계속하면 이제 안 속으니까는 제 조명도 싹 끈 다음에 지금 카메라도 숨겨놨고 설명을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님 감사합니다.
모니터가 내가 두 개거든. 근데 이쪽에다가 아현이 몸매 사진을 여기다가 이제 좀 띄워놓을 거야. 여기 앉으면은 이제 아현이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러면서 이제 변태로 나랑 같이 몰고 가면서 당황을 시켜갖고 몰카를 한 다음에 나중에 밝혀갖고 놀라게 하는 그런 몰카고요.
센츠티비님 감사합니다.
자, 아현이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일단 사진을 몇 개 좀 선별을 살짝 해봤거든요.
아, 여기다가 내 영상을 띄워야 되는구나.
<laughs> 두 번째고 <laughs> 어 이게 세 번째인데 세 개 다 조금 너무 어거지스럽지 않나? 이러면 안 속지 않을까. 근데 유튜브에 이제 요가복 입고 그 영상 찍은 게 있는데 <laughs>
네. 아니다, 얘다.
이거, 이거를 이제 모니터에다가 띄워놓을 거야. 너가 저기 뒤에서 슬그머니 나와갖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보시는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졸라 아, 이상한 거 보고 있잖아.
예? 졸라 거주면서 어 졸라 당황 <laughs> 어 졸라 거주면서 그렇게 할 건데 이거까지 해서 사 번, 이게 사 번.
막 이러고. <laughs>
일 번이 낫다고? 아, 일 번이 맞네? 일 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
일 번이 많긴 하다, 일 번이.
음, 아 일 번이 일 번이 좋네요. 아, 일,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. 그러면 일 번.
저기 바로 조...
이거 지금 모니터에 띄워놨어? 아, 이제 보여주고 싶다. 아, 아, 보... 모니터에 보면은 채팅을 이렇게 내릴 거고, 채팅 없고, 이거 다 끄고, 다 끄면 방송한지 절대 모르거든? 이거 갖다 변태로 몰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어, 왔다.
빨리요.
방송 꺼! 방송 꺼! 어, 야.
Yes, yes, yes.
야, 야.
아, 어디가 오.
오래 걸렸었는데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오, 뭐야 이거. 잘 나가. 아, 왜?
어.
역시 대유튜버 사십사만 구독자.
아니.
역시 준우 형님이십니다. 와, 뭐야 컴퓨터. 이야, 이거 장난 아니네.
뭐 인터넷 좀 하고 있어.
좋다. 인터넷? 근데 와, 컴퓨터 속도 봐 이거. 본체 컴퓨터.
다른 거는 건들면 안 돼?
다른 거?
지금 어 그거 뭐지?
아, 또 뭐 컴퓨터 뭐.
그 프로그램 바이러스 먹어갖고 어 지금 수리해야 되거든?
아, 진짜?
그러니까 이거 이거 참 나
아, 또? 나 또 딴 데 앉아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나? 괜히 또 망가뜨리는 거 아니야? 어, 근데 의자가 좋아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어, 어, 어. 아니 근데 <laughs> 형! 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뭐야?
어.
뭐 옆에 이거 뭐 띄워놓은 거는? 이것도 뭐 건들면 안 되는 건가?
잠깐만. 나 화장실 좀.
어... 아, 형 진짜 똥 싸? 집스 마 집스 마 집스 기다려봐. 마 집스
어?
마집.
안녕하세요.
어?
뭐 하시는 거예요, 근데?
누구세요?
왜 제 사진을 띄워놓고 계세요? 준우 오빠 어디 갔어요?
아니 그 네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 그저 아하 저 이, 아니 이거 잠시만요 저 저.
준우 오빠
아니 형 형 형 잠깐만.
왜?
뭐야 형 누 다른 분 계시는데?
아, 어, 가- 오늘 같이 밥 먹기로 했어?
제 사진 띄워놓고 있잖아요.
아 진짜?
뭐야?
그 뭐 건들지 말라고 나한테 해놓은 거였거든요?
뭐 나 그런 적 없는데?
뭔 소리야 형.
야, 뭐 저런 사진을.
아니야 아니야. 참, 뭔 소리야.
야, 저
뭔 소리야. 아니 진짜 오해해요.
아, 저, 저.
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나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?
아니, 이,
잠깐 얘기 좀 하고 올게.
아니 형.
저.
아니 뭔 나랑 얘기를 해야지. 어디가 형 형 형.
어, 내 안 외웠어.
아니 아까 그 형 여기 앉아 있어. 이거 뭐 하고 있다며.
아니 이런 동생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?
아니야, 나 진짜 우리 별로 안 친해 사실.
아니 아니에요. 아니
아니, 저 아세요? 왜 제 사진을 이렇게 띄워놓고 계세요?
어 아니에요. 오해예요.
어, 나 몰라.
아니 그게 아니라
아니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 저 네이버 있는데 저 컴퓨터 잘 모르고.
아니, 갈게요. 아, 뭐 이런 자리에 불렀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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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오해를 풀고.
잠깐만, 잠깐만 있어.
아니 형 아니, 아니 뭘 달리 내가 한 게 아니잖아. 아니 형.
개 화났다고 지금.
아니 그 얘기를 해봐.
뭐야 이거?
아니 내가 안 켜놨다고.
아까 저 개 화났. 잠깐 있어봐. 내가 얘기 좀 하고 올 테니까.
아니.
화, 화났어 진짜로.
아 알았어. 그러면은 일단 얘기를 해봐. 일단 나 아니니까 아니라고 잘 얘기를 해봐.
사, 사과해.
아니, 그래도 사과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?
사과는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아 일단은 오해하신 거니까 오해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.
아, 뭐 오해가 아니잖아요, 이거는.
그런데
근데 뭐 제대로 된 상황 설명도 없으시고. 근데 자꾸 오해라고만 하시면 제 입장에서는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?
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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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있는데
너 진짜 안 틀었어? 야, 지금 너 신고한다고 지금 난리야. 너 신고한다고 난리라 지금. 어, 지금 사진이 이런 거를, 어, 지금 가슴 사진이잖아.
형이 아니라 아니 나 진짜 아 나 솔직히 아니 형, 형, 난 진짜 아니란 말이야. 뭐 바이러스 뭐 그런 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컴퓨터가 또 되나?
그럼 내가 좀, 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.
또 뭐 아니 내가 안 했는데.
잠깐만. 응 방송.
이번 역은 함정,
응 방송. 응 생방송. 생방송 중입니다. 유튜브 생방송 중입니다.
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이
제 방 시청자분이 캡처해주셨는데 좀 잘 나오긴 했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.
이쪽 아주 눈이 아주 이쪽으로 돌아가던데요.
아, 네. 진짜 아 제발 아, 나, 나 진짜 순간 진짜 억울했어.
어.
아니, 아, 예.
아 아니야 근데 진짜 오해 풀려서 다행이야. 아, 나 진짜로.
어, 야, 근데 너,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.
어 이거 뭐 만질 수가 있네.
너 눈 이쪽으로 아까 계속 돌아간 거 맞지?
어
아니 솔직히 보고 있었는데 고개가 계속 이쪽이야.
내가 내가
그게 아니라 어 아니 뭐 눈이 가지 사실. 그래서 일부 날새 보면 좀 만져봤어. 근데 아 이쁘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예.
전혀 변태 그런 거 아니고 오해 일절 없고 이 형이 쓰레기야.
아, 예, 그쵸, 이거. 음.
이우주는 개인주의야.
아주 좋아, 아주 유튜브 각 잘 뽑,
자기밖에 몰라.
예, 유하.
일, 일단 잘 뽑았고, 잠깐 너 이제 나가면 되고.
어? 여러분들 구독하지 마세요. 이런 채널은 보시면 안 됩니다 진짜.
어, 조용히 하고 나가고 눈 돌아가는 거 잘 봤고, 어, 나가고 나가고.
네, 안녕히 가시고요. 예, 수고하시고요.
<laughs>
네, 아주 재밌었고. 어,
아주
인성 문제 있어?
놀래라, 어, 놀래라.
아주. <laughs>